안녕하세요. 오늘은 인류의 역사를 바꿔놓은 두 가지 거대한 물결, 바로 산업혁명과 인공지능 AI 혁명에 대해 이야기하고 우리가 이 변화의 시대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에 대해 심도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인류는 오랜 시간 동안 다양한 기술 혁신을 경험해왔지만 이 두 혁명은 그 어떤 변화보다도 우리의 삶의 방식과 사회 구조를 근본적으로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준비하고 어떻게 나아가야 할까요? 단순히 기술적인 진보를 넘어 인간의 삶의 질과 사회의 지속 가능성에 미치는 영향까지 폭넓게 성찰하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먼저 인류의 발자취를 되돌아보며 산업혁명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인류는 총 4번의 산업혁명을 겪어왔습니다. 이 혁명들은 각각 독자적인 기술적 기반 위에서 사회, 경제, 문화 전반에 걸쳐 전례 없는 변화를 촉발했습니다. 1차 산업혁명은 18세기 후반 영국에서 증기기관의 발명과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제임스 와트의 증기기관은 단순히 동력을 제공하는 장치를 넘어 공장 생산 시스템을 탄생시키고 철도와 증기선을 통한 운송혁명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 시기에는 농업사회에서 산업사회로의 급격한 전환이 이루어졌고 수많은 사람들이 농촌을 떠나 도시의 공장으로 모여들며 도시화가 가속화되었습니다. 새로운 형태의 노동계층인 산업 프롤레타리아트가 형성되었고 이는 사회계층 구조에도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면직물 생산을 중심으로 한 공장제 기계공업은 인류의 생산성을 비약적으로 향상시켰으며 이는 곧 물질적 풍요의 기반을 마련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아동노동, 열악한 작업 환경, 빈부격차 심화 등 여러 사회 문제도 야기했습니다. 2차 산업혁명은 19세기 말부터 20세기 초까지 이어졌으며 전기에너지를 기반으로 한 대량 생산 시스템이 구축된 시기입니다. 전기의 발견과 활용은 조명, 전신, 전화 등 새로운 기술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특히 헨리 포드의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은 자동차 생산에 혁명을 가져왔고 표준화된 제품들을 대량으로 효율적으로 생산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는 자동차, 가전제품 등 내구 소비재의 대중화를 이끌었으며 일반 대중도 이러한 제품들을 소유할 수 있게 되면서 삶의 편의성이 획기적으로 증대되었습니다. 석유를 이용한 내연기관 발명은 교통수단을 한층 발전시켰고 화학산업의 발전은 의약품, 비료 등 다양한 신소재를 탄생시켰습니다. 이 시기에는 대기업의 성장과 함께 자본주의 경제 시스템이 더욱 공고해졌으며 노동조합 활동이 활발해지는 등 사회운동도 확산되었습니다. 기술의 발전이 곧 국가의 경제력과 군사력으로 직결되는 중요한 지표가 되면서 각국은 기술 경쟁에 더욱 박차를 가했습니다. 3차 산업혁명은 20세기 후반 약 1970년대부터 시작된 정보화 혁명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트랜지스터의 발명 이후 반도체 기술이 발전하면서 컴퓨터와 인터넷이 등장했고 이는 정보를 생산하고 유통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마이크로프로세서와 개인용 컴퓨터의 보급은 사무 자동화를 가속화했으며 인터넷의 등장은 전 세계를 하나의 네트워크로 연결하는 초석을 다졌습니다. 사람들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정보를 교환하고 소통할 수 있게 되었으며 이는 글로벌 커뮤니케이션과 협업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디지털 기술의 발전은 아날로그 시대를 마감하고 모든 정보가 디지털화되는 과정을 촉진했습니다. 금융, 통신, 미디어 산업은 물론 거의 모든 산업 분야에서 정보기술 IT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정보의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강조되었고 정보 처리 능력과 접근성이 개인과 기업의 경쟁력을 좌우하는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21세기 초입에 도래한 4차 산업혁명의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은 인공지능 AI, 사물 인터넷 IoT, 빅데이터, 블록체인, 클라우드 컴퓨팅, 로봇공학, 3D 프린팅 등 다양한 첨단 기술들이 서로 융합하여 새로운 혁신을 창출하는 시기입니다. 이 혁명은 단순히 기술의 발전이 아니라 물리적 세계와 디지털 세계, 그리고 생물학적 세계의 경계가 허물어지는 초연결 hyper connected 사회로의 진입을 의미합니다. 기존 산업의 경계가 모호해지고 새로운 형태의 산업과 비즈니스 모델이 끊임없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물이 인터넷으로 연결되어 데이터를 주고받고 이 데이터가 AI를 통해 분석되어 실시간으로 의사결정을 내리는 smart factory, smart city, smart healthcare 등의 개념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산업 생태계 전반을 근본적으로 뒤흔들며 기존의 일하는 방식, 살아가는 방식, 그리고 사회를 구성하는 방식에 대해 심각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바로 인공지능, AI가 강력한 엔진처럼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인공지능 혁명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AI는 데이터 분석과 의사결정 과정에서 인간의 역할을 대체하거나 보조하며 산업 전반에 걸쳐 전례 없는 혁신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AI는 마치 컴파일러와 드라이버처럼 기능하며 복잡한 데이터를 처리하고 패턴을 인식하며 심지어 예측까지 수행합니다. 이는 데이터 과학자들의 역량을 확장하고 개발자들이 자체 데이터 세트를 기반으로 고성능 AI 모델을 구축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 의료 분야에서는 AI가 환자의 방대한 의료 기록, 영상 자료, 유전체 정보 등을 분석하여 질병을 조기에 진단하고 개인 맞춤형 치료법을 제안하며 신약 개발 과정을 획기적으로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이미 AI는 특정 암 진단에서 숙련된 의사보다 높은 정확도를 보이기도 합니다. 자율주행 차량의 발전은 AI의 실생활 적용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자율주행차는 AI가 센서를 통해 수집한 실세계 환경정보도로 상황, 보행자, 다른 차량 등을 끊임없이 학습하고 분석하며 이를 바탕으로 운전 경로를 계획하고 차량을 제어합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학습과 개선을 통해 자율주행차는 독립적인 운전 능력을 갖추게 되며 이는 교통 시스템의 혁신을 넘어 도시 설계, 물류 시스템, 보험 산업 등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교통 체증 감소, 사고율 저하, 이동의 자유 증대 등 긍정적인 효과가 기대되는 반면 법적 책임 문제, 해킹 위험, 일자리 감소 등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AI가 가져올 미래 산업의 변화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제조, 의료, 금융, 교육, 농업, 서비스업 등 거의 모든 분야에서 AI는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제조 분야에서는 AI 기반 로봇이 조립, 검사, 포장 등 반복적이고 정밀한 작업을 수행하여 생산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예측 유지보수 시스템을 통해 장비 고장을 사전에 방지하여 공장의 가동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스마트 팩토리는 AI를 통해 생산 과정을 실시간으로 최적화하고 맞춤형 생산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금융 분야에서는 AI가 사기 탐지, 신용평가, 주식거래, 고객 상담 등에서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는 정확성과 속도를 제공하여 금융 서비스의 효율성과 안정성을 높일 것입니다. 개인화된 금융 상품 추천과 리스크 관리도 AI의 중요한 역할이 됩니다. 교육 분야에서는 AI 기반 튜터가 학생 개개인의 학습 수준과 스타일에 맞춰 최적의 학습 경로를 제시하고 맞춤형 콘텐츠를 제공하며 학습 성과를 분석하여 교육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일률적 교육 방식의 한계를 극복하고 개별 학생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단순히 업무의 효율성을 높이는 것을 넘어 새로운 직업을 창출하고 기존 직업의 형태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예를 들어 AI 개발자, 데이터 과학자, AI 윤리 전문가 등 새로운 직업군이 부상하고 있으며 기존 직업들도 AI 도구 활용 능력이 필수적인 역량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AI 시대에는 해결해야 할 사회적 과제들도 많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기술과 인간의 상호작용을 재정의하고 이를 지원하는 정책 및 규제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AI 기술의 발전으로 인한 사회적 불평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모든 계층이 기술 혜택을 균등하게 누릴 수 있도록 구체적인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AI 교육 기회의 확대, 디지털 격차 해소를 위한 인프라 구축, 그리고 AI로 인한 일자리 변화에 대비한 재교육 프로그램 등이 필요합니다. 특정 계층이나 지역에 기술 혜택이 집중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사회 통합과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또한 AI 기술이 특정 권력이나 기업에 의해 독점되는 것을 막기 위한 노력도 중요합니다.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 더욱 강조되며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AI 기술을 개발하고 활용하는 과정에서 투명성, 공정성, 책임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며 사회적 합의를 통해 AI 윤리 기준을 정립해야 합니다.
AI 시대의 법적 과제와 전망 또한 중요하게 다루어져야 합니다. AI 로봇과 공존하는 사회가 현실이 되면서 AI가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함으로써 여가 시간을 늘릴 수 있다는 긍정적인 전망도 있지만 동시에 법적, 윤리적 문제들이 복잡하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법률, 의학과 같은 전문 직업 영역에서도 AI가 활용될 가능성이 이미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법률 정보 리서치 프로그램, 판례 예측 시스템, 법률 통계 빅데이터 처리 시스템 등 AI 기반 시스템이 개발 및 상용화되어 변호사와 판사의 업무를 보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AI의 판단이 잘못되었을 경우 그 책임 소재를 어떻게 규정할 것인지에 대한 명확한 법적 기준이 아직 미비합니다. AI가 만들어낸 창작물에 대한 지식재산권은 누구에게 속하는지, AI 로봇에게 법적 지위를 부여해야 하는지, 만약 그렇다면 어느 범위까지 허용할 것인지 등 새로운 유형의 문제들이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AI의 편향성 문제, 데이터 프라이버시 침해, 알고리즘의 불투명성 등 윤리적 문제들에 대한 사회적 논의와 법적 규제가 시급합니다. 로봇 규제 및 윤리 문제 등에 대한 심도 깊은 논의가 필요하며 AI의 자율성이 커질수록 책임 소재를 명확히 하고 인간의 존엄성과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는 것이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산업혁명과 AI 혁명을 비교해보면 몇 가지 공통점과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두 혁명 모두 기술 발전이 사회 전반에 미치는 파급력이 매우 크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산성 향상, 새로운 산업 창출, 삶의 질 개선이라는 긍정적인 목표를 공유합니다. 그러나 3차 산업혁명이 IT 기술 발전에 따른 정보혁명으로 주로 정보 처리와 통신 능력의 확장에 초점을 맞추었다면 4차 산업혁명은 AI, IoT, 빅데이터 등 신기술의 융합을 통한 지능화와 자동화 혁신을 의미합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AI 혁명이 인간의 지적 능력까지도 확장하고 대체할 수 있다는 점에서 훨씬 더 파괴적이고 광범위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전의 산업혁명들이 주로 육체 노동을 기계로 대체하여 생산성을 높였다면 AI 혁명은 인지 노동과 의사결정 과정까지도 자동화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인간이 수행하는 역할의 본질적인 변화를 요구하며 인간의 정체성과 가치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거대한 변화의 물결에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평생 학습 lifelong learning의 자세를 갖는 것입니다. 기술의 변화 속도가 너무나 빨라서 한번 배운 지식이나 기술만으로는 평생을 살아갈 수 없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고 빠르게 변화하는 환경에 능동적으로 적응하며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는 능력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AI 시대에는 단순히 지식을 암기하는 것을 넘어 창의성, 비판적 사고, 복합적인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공감과 협업 능력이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AI가 대체하기 어려운 인간 고유의 역량을 강화하는 데 집중하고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역할에 대한 깊은 성찰이 필요합니다. 인문학적 소양과 윤리적 판단력 또한 중요해질 것입니다. AI가 주는 편리함 속에서도 인간성을 잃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교육 시스템 또한 혁신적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전통적인 암기 위주의 교육 방식에서 벗어나 학생들이 스스로 질문하고 탐구하며 다양한 정보를 융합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도록 유도해야 합니다. AI 도구를 교육 과정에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학습 효과를 극대화하고 학생들이 미래 사회에 필요한 역량을 조기에 기를 수 있도록 돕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코딩 교육, 데이터 literacy, AI 윤리 교육 등은 미래 사회의 필수적인 소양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또한 모든 시민이 AI 기술을 이해하고 책임감 있게 활용할 수 있도록 디지털 literacy 교육을 강화하고 평생 교육 시스템을 더욱 확대하여 사회 전체의 AI 역량을 강화해야 합니다. 정부와 기업의 역할도 매우 중요합니다. 정부는 AI 기술 발전을 지원하는 동시에 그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사회적 문제들을 예방하고 해결하기 위한 선제적인 정책을 수립해야 합니다. 인공지능 윤리 가이드라인을 법제화하고 데이터 프라이버시 보호를 강화하며 AI 기술의 혜택이 특정 계층에만 집중되지 않도록 하는 포괄적인 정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또한 AI로 인한 일자리 변화에 대비하여 직업 전환 교육 프로그램과 사회 안전망을 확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업은 AI 기술을 활용하여 생산성을 높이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동시에 직원들의 재교육과 전환 배치를 통해 일자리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단순히 비용 절감만을 위한 AI 도입이 아니라 직원들의 역량 강화를 위한 투자와 상생의 길을 모색해야 합니다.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추구하는 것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개인적인 차원에서는 AI를 단순한 도구로 여기는 것을 넘어 협력 파트너로 인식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AI가 할 수 있는 일은 AI에게 맡기고 우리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영역, 즉 창의적 사고, 복잡한 문제 해결, 감성적 소통, 윤리적 판단 등에 집중해야 합니다. AI의 도움을 받아 더 복잡하고 창의적인 문제들을 해결하고 인간적인 가치를 창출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AI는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하거나 반복적인 업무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지만 복잡한 윤리적 딜레마를 해결하거나 깊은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새로운 예술적 영감을 창조하는 능력은 여전히 인간 고유의 영역으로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AI를 활용하여 우리의 역량을 증폭시키고 인간적인 가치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산업혁명이 인류의 삶을 기계화와 대량 생산의 시대로 이끌었다면 AI 혁명은 우리의 지적 활동과 사회 구조를 재편하는 더 깊고 광범위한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 변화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이며 이를 위기가 아닌 기회로 만들기 위해서는 모든 사회 구성원의 적극적인 노력과 협력이 필요합니다. 개인은 평생 학습의 자세로 끊임없이 배우고 발전하며 AI와 공존하는 새로운 미래에 필요한 역량을 키워야 합니다. 교육 시스템은 미래 사회에 적합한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혁신해야 하고 정부와 기업은 기술 발전의 긍정적인 측면을 극대화하고 부정적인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정책과 투자를 아끼지 않아야 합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우리는 단순히 적응하는 것을 넘어 새로운 시대를 주도하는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러한 변화에 현명하게 대처하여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AI와 인간이 상호 보완적인 관계 속에서 조화롭게 발전하는 미래를 함께 만들어 나갑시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